내일부터 오는 십사 일까지 제주국제컨벤션센터에서 열리는 이천이십 제주카페스타에 집합 제한 명령이 내려졌는데요. 관련 자세한 소식은 주요 단신에서 전해드리고 오늘 시사용어 사전에서는 집합 제한 명령이 무엇인지 정리해드립니다. 우선 집합 제한 조치에 대한 설명에 앞서서 집합 금지 명령에 대해서 간단히 짚어보겠습니다. 집합 금지 명령이란 여러 사람이 특정 장소에 모이는 것을 금지하는 것으로 감염병 예방법에 따라서 보건복지부 장관이나 시도지사 등이 조치를 내릴 수 있습니다. 제주의 경우 제일 회 더킹 전국 홀덤 토너먼트 대회에 첫 집합 금지 명령이 내려져서 개최가 취소됐습니다. 집합 제한 명령은 금지 명령보다는 다소 완화된 것으로 행사 자체를 막지는 않고요. 행사장에서 주최 측과 참가자들이 마스크를 의무적으로 착용하고 발열 체크를 하는 등 코로나십구 방역 수칙을 철저히 지킨다는 것을 전제로 개최됩니다. 방역 수칙을 잘 지키지 않거나 감염병 확산 우려가 높다고 판단되면 감염병 예방법에 따라서 집합 금지 명령이 발동될 수 있는데요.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도 부과될 수 있습니다. 제주도는 코로나십구 방역 활동에 피해와 손해를 끼칠 경우 행정처분과는 별도로 민사상 손해배상 등 비용도 청구할 예정입니다.